안녕하세요. 실버 세대를 위한 이번 주 뉴스입니다. 오늘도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혜택과 복지 소식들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혜택, 지원, 제도 등을 놓치지 마세요. 2025년 7월 셋째 주 뉴스 시작합니다. 기존의 부모급여를 받는 분들도 2025년 긴급생계비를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최근 발표에서 부모급여 수급자라 하더라도 긴급생계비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기존 복지 혜택을 받는다고 해서 추가 지원이 제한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조손가정이나 손자녀를 돌보는 조부모도 해당될 수 있습니다. 주소지 관할 행정복지센터를 통해 긴급복지 지원 신청을 하시고 수급자 여부와 관계없이 상담을 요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복지로 사이트 또는 전화 129 복지상담센터에서도 신청 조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도권 및 광역시 일부 지자체에서 대형 병원 진료 시 왕복교통비를 지원합니다. 거동이 불편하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어려운 고령자를 위해 일부 지자체에서 병원 왕복교통비 지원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특히 종합병원이나 상급종합병원 방문 시 택시비나 이동지원 차량 이용료 일부를 환급해주는 방식입니다. 해당 지자체 복지과나 노인복지센터에 문의해 대형병원 교통비 지원 사업 여부를 확인하시고 진단서나 통원 확인서 등을 준비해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산이 한정되어 조기 마감될 수 있으므로 빠른 확인이 중요합니다. 보건소를 통한 노인 우울증 검사와 무료 약물 지원이 전국으로 확대됩니다. 보건복지부는 7월부터 65세 이상 노인을 대상으로 우울증 선별검사와 1차 정신건강 상담을 무료로 제공하며 필요시 전문기관 연계 및 약물 치료비 일부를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고독감, 수면장애, 식욕부진 등 초기 증상도 검사 대상입니다. 가까운 보건소 정신건강복지센터에 방문하거나 전화로 예약하면 무료 상담 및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검사 후 필요시 지역 정신건강의학과 병, 의원과 연계되어 비용 부담 없이 치료받을 수 있습니다.
주거 취약 노인을 위한 집수리 지원 사업이 전국적으로 확대됩니다. 국토교통부는 고령자 가구를 대상으로 화장실 미끄럼 방지, 문턱 제거, 안전손잡이 설치, 단열 개선 등을 지원하는 실버 안심집 수리를 전국으로 확대합니다. 시공비와 자재비를 포함해 최대 380만 원까지 지원됩니다. 거주 중인 지자체의 건축과나 노인복지과에 문의하시고 실버 안심집 수리 신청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국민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고령 단독 가구 등 우선순위 기준에 따라 지원됩니다. 보건복지부 인증을 받은 약국에서 고혈압, 당뇨 무료 상담이 가능합니다. 복지부는 만성질환 관리 전문 약국을 지정해 고혈압, 당뇨를 앓고 있는 65세 이상 고령자가 약국에서 약 복용 지도, 혈압 체크, 식이운동 상담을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전문 지식이 있는 약사가 직접 상담을 진행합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 누리집이나 약국 앞에 붙은 만성질환 관리 전문 약국 스티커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처방약 조제 시 꼭 상담도 함께 받고 싶다고 요청하시면 무료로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주요 소식 꼭 기억해 두시고 가까운 주민센터나 복지로를 통해 직접 혜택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건강하고 시원한 하루 되시길 바라며 실버 세대를 위한 오늘자 뉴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